백범 김구 선생님을 만나러 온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백범 김구 선생님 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그래요. 바로 독립운동이죠. 백범 김구 선생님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빼앗아갔을 때 독립을 위해 힘쓰신 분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독립운동 외에도 더 많은 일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우리 함께 선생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까요?
나는 천팔백칠십육 년 황해도 해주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단다. 다른 아이들처럼 평범한 개구장이었던 나는
내 이놈, 네가 상놈이란 것을 내 다 알거늘 어찌 무엄하게 갓을 쓴단 말이냐? 얼른 벗지 못하겠느냐?
우리 아버지가 양반에게 차별을 당하는 것을 보고 난 과거에 급제하여 양반이 되기로 결심했지. 하지만 실력보다는 돈이나 권력으로 관직을 사던 현실에 실망하고 난 과거 공부를 포기했단다. 천팔백구십삼 년 난 양반이나 상민 모두 평등하다는 동학을 알게 되었지.
동학에서는 양반도 상놈도 없이 하늘과 땅 아래 인간은 모두 평등합니다. 우리는 이를 조선 땅에 실현하기 위해 널리 포교 중입니다.
열심히 동학을 공부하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지. 그때 나를 도와주신 분이 바로 안중근 의사의 아버지 안태훈 진사였어. 그 댁에서 나는 평생의 스승이 되신 권웅선 선생님을 만나 커다란 가르침을 받게 되었단다. 내 나이 스물한 살 되던 해 황해도의 치아포라는 곳에서 나는 조선인으로 변장한 일본군 첩자 육군 중위 스치다를 만나게 되었지. 나는 명성 황후를 살해한 원수를 갚고 나라의 치욕을 씻는다는 마음으로 그를 처단하였단다. 천구백오 년 일제는 강제로 을사늑약을 체결하고 우리나라를 빼앗으려고 했단다. 나와 많은 사람들은 나라를 찾기 위해 일제와 맞서 싸우기 시작했지.
외놈이 나라를 빼앗는데 원수의 노예가 되어 살 것인가? 아니면 의롭게 죽을 것인가?
그러던 중 나는 대표적인 항일 민족단체인 신민회에 참여하여 활동하게 되었는데, 일제에 의해 신민회 조직은 발각이 났고 나와 많은 애국지사들은 견디기 힘든 고통 속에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되었지. 나는 옥중에 있으면서 우리나라 사람들 모두가 애국심을 갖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호를 백범이라고 지었단다.
얼굴 좋은 것은 몸 좋은 것만 못하고 몸 좋은 것은 마음 좋은 것만 못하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마음 좋은 사람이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마음 좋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일본에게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중국 상하이로 가신 백범 선생님과 함께 생각해 볼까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나자 독립운동가들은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웠단다. 나는 임시정부를 찾아가 문지기가 되기를 희망했지만 결국 임시정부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무국장이 되어 사 년 동안 그 임무를 수행하게 되었지. 그 이후 나는 내무총장 국무령의 임무를 맡게 되었단다. 천구백삼십일 년 나는 좀 더 적극적인 독립운동을 위해 구국 청년들로 조직된 한인애국단을 창설했단다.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이봉창 의사가 일본 도쿄에서 적의 왕에게 폭탄을 던진 도쿄 의거와 같은 해 사월 이십구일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상하이 주둔 일본군 사령관과 거류민단장을 향해 물통폭탄을 던진 상하이 의거가 대표적인 활동이었지. 한인 애국단의 의거는 일제의 기세를 일거에 꺾어버린 쾌거이자 한국 독립운동에 활력을 불어넣는 원동력이 되었단다. 천구백사십 년 구월 십칠일 임시정부의 군대인 한국광복군이 창설됐지. 드디어 우리의 힘으로 일본과 싸워 독립을 이룰 힘을 갖게 된 것이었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십일 일본에 대한 선전포고를 하고 국내 진입작전을 준비하던 중 너무나 아쉽게도 연합군에 대한 일본의 항복으로 우린 광복을 맞이하게 되었단다.
연합군에게 일본이 항복하면서 우리도 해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 이뤄낸 해방이 아니었기 때문에 백범 김구 선생님은 아쉬움과 걱정을 안고 조국으로 돌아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방 후 고국으로 다시 돌아온 선생님이 나라를 위해서 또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나는 이십칠 년 만에 그토록 그립던 조국 땅을 밟았단다. 하지만 미 군정청의 요구에 의해 임시정부 주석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올 수밖에 없었지. 돌아온 조국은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 있더군. 나는 우리가 단결해야만 독립주권을 창조할 수 있고 소위 삼십팔 도선을 물리쳐 없앨 수 있고 친일파와 민족 반역자들을 심판할 수 있다고 주장했지. 통일 대한민국이 수립되지 못하면 같은 민족끼리 서로 싸우는 민족의 참담한 불행이 올 것을 걱정했던 나는 남북 지도자들이 모여 협상을 통해 처음부터 통일정부를 세우자고 호소하였지.
조국 분열의 위기를 만구하기 위하여 <clears throat> 남북의 열렬한 애국자들이 일당에 회집하여.
하지만 결국 남과 북에 각각 단독 정부가 수립되고 말았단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그날은 일요일이었지. 나는 평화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친일파의 하수인 안두희가 쏜 네 발의 총을 맞고 쓰러지고 말았지. 통일운동을 막던 세력에 의해 나는 조국 통일의 꿈을 이루지 못한 채 영원히 눈을 감고 말았단다.
결국 조국 통일의 큰 뜻을 가슴에 품은 채 백범 김구 선생님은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은 후손들이 살아가야 할 이 땅이 높은 문화의 힘이 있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길 원하셨습니다. 우리나라를 문화가 아름다운 나라로 만드는 것, 그리고 통일국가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와 여러분, 바로 우리들이 아닐까요?